얘들아, 내가 오늘 시작 테스트 답 안 불러줬지? 내가 지금 불러주고 풀이까지 다 해줄게. 아, 일단 불러줄게. 1번에 64, 2번에 19, 3번에 3, 4번에 마일, 5번에 마이너스 60, 6번에 2, 7번에 A1, B1, C5, 그 다음에 8번에 5, 9번에 3번, 10번에 2번. 그래서 지금 테스트 결과는 올려놨어. 그래서 자기 거 확인해보고 궁금하면 질문을 안 해도 되는구나. 내가 풀이해줄 거니까. 여기 지금 오늘 오프 왔던 친구들의 시험지가 나한테 있거든. 자기 틀렸던 거 궁금한 친구들 나한테 카톡하면 돼. 이걸 본 친구만 카톡하겠지? <laughs> 1번부터 볼게요. 1번. 1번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을 구하래요. 첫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6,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18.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와 있는 거 통분해. xyz분의 xy 더하기 yz 더하기 zx가 3, 2라고 알려준 거야. 그럼 일단 요거 두 개 있지? 요 앞에 두 개. 요거 두 개 가지고 요 놈은 알 수 있어. 써볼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x 플러스 y 플러스 z제곱에서 마이너스 2 x 요거 한 거란 말이야. 집어넣게. 18 36 마이너스 2 몰라 별. 아, 얘가 9야. 아, 선생님 얘가 9예요. 아, 그럼 자동으로 얘는 3. 아, 다 했어. 그럼 이제 세제곱 합 구할게. 우리 오늘 열심히 외웠잖아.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 마이너스 3xyz 요거 알지? 쓸게. x 플러스 y 플러스 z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아, 눈하고 손만 있으면 대입만 잘하면 되지. 집어넣게. 내가 구해야 되는 애 하트. XYZ가 3이었어요. 집어넣어. 마, 9는 얘가 6, 그 다음에 얘가 18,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하기 아까 9였지. 마, 9.
위에 쓸게. 하트는 요 우변 계산하면 54, 9, 6, 9, 54, 9 넘겨 더하기 9. 아, 정답은 63. 2번 해야 돼? 해야죠. 1번 볼게요. 조립제법 하래요. 쓸게. 3, 마이, 마오, 1. 네모. 2, 3, 6, 4, 8, 4, 6, 7. 끝. 나, A, 뭐야? B, C가 아니고 R. 뭐하래? 더하래. 8 더하기 4 더하기 7. 정답은 19. 됐지? 3번 볼게. 거기 x에 관한 항등식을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래. 그럼 x-를 0으로 만든 x가 1이지. 그럼 1 대입했을 때 3 나왔다는 거야. 그럼 1 집어넣을게. 그럼 fx라고 할게요. f1이 3이라는 거고, 두 번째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3이지. 0 되는 x가 마1. 아, f 마1이 마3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집어넣을게. 첫 번째 거 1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2가 3. 그치? 아, a 더하기 b는 4고요. 두 번째 거 대입할게. 1 마 a 플러스 b 마이너스 2는 마 3. 아, 두 번째 식 마 a 더하기 b는 마 2예요. 더해 연방 2b가 2지. 아, 그럼 따라서 b는 1, 1 집어넣으면 a는 3. 곱하면 3. 맞아. 그 다음에 4번. 4번, 4번. X에 대한 다항식, 거기 x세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5. 얘를 잠깐만 fx라고 할게. 얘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래요. 그 0 되는 x가 누구야? 1이지. 그럼 f1이네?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f1. 그 다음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f-2지. 0 되는 x가 마이니까 둘이 어떻대? 같대. 끝. 집어넣을게. 나머지 정리. 집어넣을게. 1 더하기 4 마이너스 a 더하기 5는 집어넣을게. 마8 16 플러스 2a 더하기 5. 끝.
5는 지우고 5-a가 8 플러스 2a야? 1와 3a가 마4. 아, 따라서 a는 마 1. 기록하고 있나? 어, 하고 있네. 5번 볼게. 걔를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0이다. 인수로 가진다. 그러면 써볼게. 2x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7x 플러스 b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뭐? 나머지 없어요. 0. 네? 그럼 요 인수분해 되지? 응? X 마이 곱하기 x 마이 1. 끝났네. 그럼 0 되는 x 누구야? 2랑 1이죠. 그럼 2 집어넣을게. X에다가 2 집어넣으면 16 플러스 4a 더하기 14 더하기 b가 나머지 0. 한 번 더 1 집어넣을게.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 더하기 7 더하기 b는 0. 연방하면 되네. 첫 번째 식 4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0. 두 번째 a 더하기 b는 마9. 빼. 3a는 마이너스 21. 아, a는 마7. 집어넣어. B는 마2. 끝났네. A랑 B를 구했어요. A랑 B를 구했어요. 뭐 구하래? 이 다항식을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를 x에다가 뭐 대입하란 소리야? 그치? 마2. 집어넣어. 할게. 마 16, 마 28, 마 14, 마 2. 계산하면 마 30, 마 30, 정답은 마이너스 60. 시험지는 카톡방에 있는 거 알지?
아유, 전락이네. 앞으로 당길게. 아, 당길 데가 없네. 아, 제발. 아, 완벽해. 아, 6번 볼게. 이거 미정계수 구하는 거지. A, B, C. 아, 그치. 뭐 설마 전개해서 비교할 거야? 뭐해? 수치대. 왜? 항이 인수분해 되어 있잖아? 0 되는 x가 누구 있지? 0, 마일, 1 있어요, 선생님. 나 x에다가 0, 마일, 1 집어넣어 볼 예정. 0 집어넣을게. 날라가, 날라가. 3은 날라가, 날라가. 0 집어넣어. C 곱하기 1 곱하기 마일. 아, C는 마3. 마일 집어넣을게. 2 플러스 3 더하기 3은 날라가. 얘는 있네. B 곱하기 마일 곱하기 마2 날라가. 그러면 8은 2B야. B는 4. A만 구하면 돼, A만. <clears throat> 1 집어넣어. 2 마이너스 3 더하기 3은 A 1, 2. 2A가 2네. A는 1. A, B, C 다 더하면 2네요, 2. 7번에 어디다 네모 쳤지? 모든, 그치? 모든. 그럼 주인공이 지금 누구야? 주인공이 누구지? XY지. 아, 주인공이 X랑 Y야. X랑 Y로 묶어야 돼. 좌변 전개 2AX 마이너스 3AY 더하기 A 더하기 BX 플러스 2BY 마이너스 B. 우변은 잠깐 냅둘게. 잠깐만. 좌변 전개했어. 주인공이 X랑 Y잖아. 뭘로 묶어야 돼? X랑 Y로 묶어야 돼. X, X. 아, 2A 더하기 BX. Y 여기 있어요. Y로 묶어. 마이너스 3A 더하기 2BY. 남은 애들 뒤에 살짝 쓰시고. 끝. 좌변을 XY에 관한 식 XY로 묶은 거야. 얘가, 얘가, 얘가 밑에 우변에 3x 마이너스 y 더하기 5래요. 좌변하고 우변하고 같아야 돼. 그럼 얘 얼마야? 3, 얘 얼마야? 마일. 아, 나 똑똑해서. 얘 얼마야? 5. 그치? 뒤에 C를 안 썼네? 미안하다. 여기 C도 있네. 아, 이렇게 5. 끝났네. 그럼 요거 연방하면 2A 더하기 B는 3, 마이너스 3A 더하기 2B는 마일이지. 요거 연방하면 AB 나오겠네? A는 1, B는 1이네요. 집어넣어. 지워져. 1, 1. 아, C는 5. 1, 1, 5. 8번 봅시다. 8번에 뭐 네모 쳤게? 관계없이 네모 쳤지? 항등식. 주인공이 누구야? K. 뭘로 묶어야 돼? K로 묶어야 돼. 한번 볼게. K 어딨어? K. X제곱하고 마이너스 다 있지? X제곱 마 4, K, 나머지 2y제곱 마이너스 18은 0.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로 묶은 거야. 아, 그럼 좌변하고 우변하고 같아야 돼요. 아, 나도 0. 나도 0. 그치? 그럼 요거 있지? X제곱이 얼마여야 돼? 4요. X는 뿔마이. 2y제곱 마 18이 0이어야 돼? Y제곱이 9여야겠네? Y는 뿔마 3. 문제에서 x 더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제일 큰 게 누구야? 2랑 3이네. 정답은 5. 9번에 너네 4번이라고 했죠? 그치? 그때 틀렸다고 했지, 민혜린이. 9번 봅시다. 여기만 듣고 있는 친구도 있겠다. 아, 아닌가? 아니 말고. 아, 간지러워. 아, 이렇게 했어. 거기 구하라는 게 이렇게 다 더하라고 구하했잖아. 그래가지고, 아, 1, 1, 1, 1 넣었지. 민혜린이 모든 한 개수의 합은 1이라고 했거든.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거든. 그래서 너네가 X에다가 1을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1 집어넣어 2의 15제곱은 A0, A1, A2, 쭉쭉쭉쭉 A4, A14 더하기 A15. 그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계수 총합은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어요. 근데 문제 봐봐. 문제에서 뭐 구하래? A1부터 더하래. 아이씨. A0는 넣는 거야, 안 넣는 거야? 빼는 거야. 그치? 근데 얘가 뭐야? 쌍수항. 상수항은 x에다가 뭐 집어넣으라 그랬게? 0. 0. X에 0 집어넣으면 다 날아가잖아. 아, 상수항 0 집어넣으면 상수항 A0는 1이에요. 아, 그래서 얘가 1이야. 따라서 구해야 되는 건 2의 15제곱에서 1을 뺀 거. 정답은 몇 번이야? 3번. 3번. 한 명 맞았어. 한 명은 알겠지? 됐지? 그럼 이제 10번 볼게. 이거 지울게. 이거 지워야 되니까. 10번은 어떻게 하냐면 x에 1 집어넣은 거 위에 있잖아. x에다가 마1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0은 A0, 마1 집어넣어. 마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플러스 쭉쭉쭉쭉쭉 A14 마이너스 A15. 그치? 근데 문제에서 홀수번만 구하라고 써있거든요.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짝수 지우려면? 빼야 돼! 그럼 빼. 아, 그럼 두 개씩 생기네? 빼면 0 빼는 거니까 똑같지? 2의 15제곱. 그럼 얘만 남기려면 2로 뭐 해야 돼? 나눠야 돼. 2의 15제곱을 2로 나눠야 되지? 그치? 설마? 이거지? 나누는 건 지수끼리 빼요. 2의 14제곱. 끝! 금요일날 시험 잘 보고 테스트 질문 있으면 보내면 돼. <laughs>